메리 크리스마스! 여호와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2021년 12월 25일 행복한 크리스마스 여호와님 사랑의 말씀 전할 수 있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호와님 사랑 박진혜 20대 대한민국 대통령 은총을 입고 여호와님 사랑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총을 입고 모든 만유 국민들에게 사랑의 말씀을 전합니다. 고린도후서 제3장 9. 정죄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11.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할렐루야. 2021년 12월 24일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18대 대한민국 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사면을 선포하셨고, 그로 인하여 2021년 12월 31일 박근혜 대통령은 사면 석방되게 됩니다. 여호와님 성령 은총, 예수님 성령 재강림 하셔가지고 성령의 은총으로 촛불로 세운 정부가 또 촛불로 어떻게 된 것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이야기할 때 여호와님께서는 저에게 문재인 대통령님은 촛불로 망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으로 여호와님 사랑 말씀 예언을 선포하였는데, 그동안 많은 노력과 또 많은 기도의 응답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총을 주셔가지고 하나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심을 알도록 은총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박근혜 대통령 자신이 많은 국민들과 또 대통령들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 본인에게 권력이 온 그것을 충분하게 자신이 군사 쿠데타도 이룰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인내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참음으로 인하여 본인은 감옥에 갔고 그곳에서 또 자신이 기도하고 또 기도한 결과 결과적으로는 사면 석방도 되었고 또 문재인 대통령님도 살려낼 수 있는 서로에게 좋은 본보기와 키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서로가 화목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는 하나님 뜻을 대한민국 이 땅에 펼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대통령들과 그리고 국민들이 함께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의 사랑의 실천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 말씀처럼 정죄한 직분에도 영광이 있었지만 의리를 실천한 직분에도 길이 남는 영광이 있어서 대한민국 애국가에 있는 것처럼 대대손손 하나님 사랑을 실천한 하나님 동행과 함께 모든 것을 이뤄내는 평화번영 전선민족임을 알도록 전 세계 인류의 본보기로 보여주신 여호와님 사랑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때맞는 성령 말씀이 은총으로 오늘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기쁨이 날 진정한 크리스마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기쁨이 무엇이고 성령의 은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참 기쁨을 누리도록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말씀을 이루어주신 여호와 하나님 사랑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 위대한 사랑 함께 동행하시는 진리보혜사 사랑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